그리고 또 올리브유도 많이 쓰시는데 올리브유 같은 경우는 얘가 타는 점, 그러니까 가열을 할 경우에 얘네가 연기가 나가지고 한 얘네가 백사십 도 정도에서 타는데요. 일단 타는 점에 올라서면은 영양소 파괴도 많이 이루어지고 또 음식 자체에도 탄맛을 낼 수 있기 때문에 볶은 거 할 때는 저 같은 경우는 포도씨유 같은 거 많이 씁니다. 올리브유 같은 경우는 전 드레싱 만들 때나 마지막에 향미 추가할 때만 쓰고요.
드레싱도 올리브 좋은데 다시 너무 없어.
조금만 기름 더 붓도록 하겠습니다.
것 같아. 막 건들건들. 그때 올리브 그거
여러, 여러분들 어렸을 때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저 어렸을 때는 <laughs> 얼마 차이 안 나요, 저희. 근데 어렸을 때는 어, 한창 그 비비큐에서 올리브에 튀긴 치킨 하면서 되게 광고를 많이 했었거든요. 근데 지금 돌이켜보면 되게 어떻게 보면 무식한 광고였죠.
올리브 치킨.
타는 점이 높은 올리브유는 튀기는 거 요리에 적합하지 않으니까요. 양파가 반투명해지면은 그 다음에 피망이랑 파프리카를 넣도록 하고요. 할라피뇨까지 넣겠습니다. 양파 볶아진 다음에는 불을 중불로 줄여주세요. 불의 세기가 굉장히 익숙하지 않은 세기네요. 선생님, 이거 천이백, 이천 이런 건 어떤 거 뜻하는 건가요?
네?
우리도 몰라요.
온, 온도인가요?
<laughs> 우리도 이거 써본 적이 없어요.
저도 그거 처음
아, 그런가요?
강도.
이게 아, 아, 약한 게 아니라요.
아, 너무 약해서요?
좀 궁금해서요. 천, 그 이백에서 이천 사이의 숫자인데
아, 네. 저희도 그걸, 저희도 그걸 쓴 적은 없어요.
아, 되게,
저희는 여기 주방 처음 쓰는데요.
되게 생소해서 여쭤봤어요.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.
우리, 우리 집도 저렇게 안 먹어. 그 번호로 막 일, 이, 삼,
아, 연결이
어, 맞아. 일, 이, 삼, 사, 오.
사, 구까지 있어.
맞아.
우리 집 구까지 있어.
어, 예.
보통 이제 하이라이트는 일부터 구까지. 그렇죠?
이거 다 켜서 켜, 켜졌나?
그래.
쓸 수 있을걸요?
저렇게 조그만 게 다
아, 진짜? 우리 집에 그거 있어.
어.
주방에 이렇게 책 있는 거.
자, 그때
여기 견문 있는데 그거 가스레인지가 빼버려가지고 이 견문이 안 돼.
뺐다고?
가스레인지 뺀 다음에 이거를 달아가지고 끊어가지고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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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래 있었던
저을 때도 잘 저어주셔야 돼요. 그냥 위에만, 그리고 또 부분적으로만 저어주시면은 어떤 건 타고 어떤 거는 덜 익고 이렇게 되면은 그거는 이제 본인 취향에만 맞춘 음식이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내놓을 수 있는 요리라고 하기는 좀 어렵고, 본인이 뭐 탄 거, 아, 나는 탄내가 좋아요 하면은 <laughs> 충분히 탄 음식 드셔도 되고요. 근데 보통은 잘 안 먹으니까요. 이렇게 조리하실 때 좀만 신경 쓰셔서 센 불에서 하기 자신 없다 싶으시면 약불에서 중불에서 하시면 돼요. 샥슈카 같은 경우는 어차피 소스를 넣고 푹 끓이는 요리니까요.
파프리카까지 어느 정도 반투명해지면은 마늘을 넣어줍니다.
스크래치 먹고 있어.
이게 마늘 세 개분이죠?
네.
네, 세 개 분량 넣어주고요.
한 개 분량 남기고 빠질 텐데.
그리고 섞어주면은 토마토 소스를 세 개 넣었어요. 원래는 페이스트를 많이 써요. 근데 제가 시중에서 페이스트를 구입을 못해가지고 소스로 대체하는데, 대체하는 대신 토마토 페이스트 같은 경우에는 일 테이블스푼, 소스 같은 경우에는 삼 테이블스푼 하도록 하겠습니다. 페이스트에 대해서 좀 아세요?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? 페이스트? 뭐 참깨 페이스트, 뭐 이 나오는 토마토 페이스트. 페이스트가 그거예요. 저희로 차, 저희로 치면 고추장 같은 거, 장 같은 거 얘기하는 건데요. 설탕이나 소금이나 식초 이런 거 이용해서, 이거는 우리나라로 치면 토마토 장이죠.
토마토.
이건 그러니까 이건 아니고 토마토 페이스트는 토마토 장이죠. 네. 밑간이 배도록 사용하는 거고요. 여기서 노란 쪽은 앞에 앞서서 야채 볶을 때 강불 치셨더라도 페이스트 넣고 볶을 때는, 소스 넣고 볶을 때는 약불로 해주셔야 돼요. 얘는 진짜 쉽게 타기 때문에 익기 전에 타버릴 수가 있어가지고 중불이나 약불로 볶아줍니다. 지금 실례지만 몇 시 정도 됐죠?
열한 시.
그러니까 이 강의가 그 여러분들이 원하셔서 개설된 건가요?
네.
그러니까 어떤 점에서 어떤 점에서 원하셨는지 궁금해서. 저도 그 요리 강의는 몇 번 나가본 적이 있는데 저희가 강의 받을 때마다 매번 듣는 얘기는 아닌데 오늘 이번에 나올 때.